안녕하세요. 공주 유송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공주시 이인면 초봉리에 위치하여 세종과 공주에서 접근하기 좋고 또한 토지 상태와 농막 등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거의 추가 비용 없이 탁 트인 농촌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좋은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 가운데 보이는 것이 오늘의 물건입니다. 물건에서 드론으로 찍은 멀리 보이는 영상인데 지금 멀리 계룡산 능선과 논산고속도로 한 400m 떨어져 있고요. 근데 계룡산은 앉아서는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정면이 동쪽인데 계룡산이 있고요. 좌측에는 북쪽인데 세종 쪽이 되겠습니다. 앞쪽으로는 잘 닦여진 농토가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으로는 서쪽으로는 산이 둘러싸여 있어서 뒤쪽으로는 산, 앞쪽으로는 논이 배치되어 있고 멀리는 계룡산이 배치되어 있는 그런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물건의 특징은 접근하기가 좋고 도로와 높이도 평탄하고 그리고 농막도 잘 갖춰져 있고 그 안에 전자제품 등도 다 주고 가신다는 그런 조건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차선에서도 말이 200m지 직선거리는 한 100여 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시끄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거리라면. 앞에 들이 잘 보이죠? 그리고 2차선도 보이고 옆에 있는 소나무는 아마 조경업자 등이 심어놓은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때가 되면 팔려나갈 것 같습니다. 지금 가운데에 보이는 기드란 밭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 좌측 끝에는 농막과 지붕을 좀 달아낸 그런 형태의 구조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길이는 한 80m 되고 폭은 넓은 데가 한 19m 정도 됩니다. 따라서 웬만한 개발 행위를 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물건의 주요 지점과의 거리를 보면은 공주시청까지는 도로거리로 9km, 남공주까지는 5km, 공주 KTX까지는 9km, 그리고 세종시 이마트까지도 25km가 채 안 돼서 한 20분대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거리입니다. 그리고 현충원까지도 도로거리 32km 정도 되고 평탄하고 도로가 잘 닦여 있어서 접근하기 상당히 좋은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. 지금은 가운데 보이는 농막, 우측이 농막이고 좌측은 야외 탁자 등을 갖춰놔서 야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아주 잘 꾸며놓으셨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에는 김치냉장고, 냉장고, 에어컨, TV 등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. 이걸 놓고 가신다고 하니까 그것도 상당한 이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지상에서의 영상을 보겠습니다. 이게 가까이 있는 2차선 도로인데 차량 통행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리고 요게 2차선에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아스콘 포장도로로 잘 깔려져 있어서 큰 차동도 무리 없이 다닐 수 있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한 100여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우사가, 조그만 우사가 한두 개 있는데 대단히 우사가 아니라서 몇 마리 없는 것 같습니다. 따라서 냄새 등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. 저기 승용차가 있는 부분부터 본 토지에 속하는 경계인 것 같습니다. 한 3대 정도는 편안하게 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뒤쪽에서 바라본 농막이고요. 우측에는 야외 생활을 할 수 있는 지붕만 갖춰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지금 본 물건의 토지의 모습입니다. 지금 보이는 도로도 국유지 도로입니다. 따라서 이 도로를 이용해서 어떤 행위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좀 좁지만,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조경수가 잘 심어져 있어서 현재 운치는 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농막 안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아까 우측에 있던 그 야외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이렇게 앞쪽을 바라보면 소나무가 좀 가리고 있지만은 다른 것은 탁 트인 전경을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야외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그러면 농막 안에는 이렇게 잘 갖춰진 화장실이 있는데, 이 화장실은 오폐수관에 직접 연결이 돼서 정화조도 묻지 않은 그런 좋은 오폐수 시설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생활하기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전경이 꽤 좋죠.
그러면 본 매물의 방향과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. 생산관리 400평인데 토지 모양을 보면 동쪽이나 남쪽, 동남쪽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길이는 한 80여 미터, 폭은 넓은 거리가 한 19m 정도 되겠습니다. 그럼 매물 현황표를 살펴보겠습니다. 위치는 공주시 이인면 초봉리 한 필지고요. 생산관리 전입니다. 약 400평 되고 동향, 남향, 동남향 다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. 주요 시점과의 거리는 세종시 이마트까지가 25km, 공주시청까지가 9km, 남공주까지 5km라서 접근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. 농막도 설치되어 있고 그래서 별 비용 없이 한적한 농촌 생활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가격은 1억 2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다른 것을 감안한다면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